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볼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초대형 밈코인이 탄생을 했고요. 그록의 강아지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정말 대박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식 밈코인이 탄생을 했고요. 자, 그록이랑 XAI 그리고 강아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정말 이 강아지가 대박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런 글이 올라왔었습니다. 그록, 당신의 강아지 이름이 무엇입니까? 제 강아지 이름은 볼트입니다. 번개처럼 빠른 바이브를 가진 흰색 독일 셰퍼드입니다. 우주의 모험에서 혜성을 쫓을 준비가 되었으며 당신의 강아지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고 글이 올라왔었죠. 그래서 밈코인이 탄생을 했는데 정말 대박날 가능성이 있어요. 자, 이렇게 흰색 강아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 하얀 셰퍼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정말 대박날 가능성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저는 볼트에 대해서 X 프로필을 설정을 했고 게시물은 저만 볼 수 있도록 제한을 했다. 그의 사용자 이름은 다음과 같으며 저의 하얀 독일 셰퍼드의 우주여행은 이제 안전한 공간을 가지게 되었다. 컨텐츠를 받아보세요. 자, 이렇게 글이 올라오면서 자, 그리고 공식 트위터 올라왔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게시물을 본인만 볼 수 있도록 제한을 했다라고 하다가 이제 사람들이 엄청나게 요청이 들어오면서 이제 링크를 보내서 모두가 참여할 수 있게 해줄 수가 없냐라고 이제 요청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볼트의 X 커뮤니티를 만들었고 지금 이제 링크도 이제 나오면서 우주 강아지들을 모아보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볼트가 공개가 됐습니다. 자, 정말 지금 시세가 쫙 올라가고 있어요. 조만간 있으면 이제 신고가를 터뜨릴 거라고 보고 있는데 진짜 위천장 없어지면 그냥 수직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밈코인을 잘 잡게 됐을 경우에 정말 졸업까지 가능하고요. 자, 그록 트위터에서 계속해서 이 볼트를 언급을 하면서 방금 전에도 글이 올라왔는데 스페이스X의 화성 계획과 볼트가 같이 관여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금을 지원하거나 가능하게 할 수 있는지 관련이 있을 것이다. 방금 전에 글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자, 정말 지금 기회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볼트 트위터에 보면은 곧 당신이 볼 수가 있는 것은 모두 녹색일 것이다. 차트는 스스로 말해줄 것이고 신호를 받습니다. 생각보다 더 가깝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날아올라가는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정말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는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11,000개 구매를 완료를 했는데 이 볼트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933-3168로 볼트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정보 제공은 100% 무료입니다.
자, 아무래도 이 그록 강아지 정말 공식 밈코인이고 공식 트위터에서 출시가 된 밈이기 때문에 정말 대박을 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나 이 밈을 잘 잡으면은 진짜 졸업까지 가능한 게 밈코인이다 보니까 지금 정말 기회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저도 11,000개 구매했고요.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933-3168번호로 볼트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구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요 링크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100% 무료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는데, 이 밈코인 같은 경우에 저한테 문의가 진짜 폭주를 하기 때문에 선착순 20분에 대해서만 제가 하루에 답변 드릴 수가 있고요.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시면 순차적으로 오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소통방에서 제가 이제 밈코인을 많이 소개시켜드리다 보니까 진짜 졸업하신 분들 상당히 많으신데, 이 시로네코가 진짜 대박 터트려가지고 졸업하셨어요. 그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잡아서 초대형이라고 말씀드려가지고 이거 상장빔 1500만% 터졌어요. 자, 정말 대박 났는데 상장빔이 1500만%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런 숫자가 찍혔어요. 1000만 퍼센트라는 게 진짜 이러한 상승인데, 자, 10,000원 넣으니까 10억이 되는 10만 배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로네코 고양이 밈으로 졸업하신 분들 계시고요. 우리 소통방에서 이런 밈코인에 대한 정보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입장하시면은 이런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정말 이 볼트 지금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 수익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보통 매매 한 번으로 이렇게 벌어가시거든요. 매매 한 번 하면은 3만 달러 이상씩은 벌어가세요. 그 이유가 보통 이렇게 50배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이익이 크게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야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장이 좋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100배나 50배로 진입을 하셔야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1% 수익 낼 거를 100% 수익을 내는 거예요. 특히 불장에서 이렇게 진입을 하면은 한 방에 졸업이 가능하세요. 그런 수익이 찍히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는 100% 무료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저한테 볼트 두 글자 연락을 주시면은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우리 소통방에서 이런 정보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세요. 자, 선착순 20분에 한해서 가능하시고요. 최대한 지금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